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매 전문 부동산 믿음 부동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 층짜리 전원주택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요 전원주택입니다. 최초 감정가 약 삼억 이천대에서 현재 최저가 약 일억 삼천대까지 일억 구천 정도, 거의 이억 가까이 금액이 떨어진 물건입니다. 바닷가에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 찾는 분들께는 아주 좋은 물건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경매 정보지 보면서 천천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삼공사오공 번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남해군 삼동면 동천리 칠백삼 번지입니다. 물건 종별은 주택이며 토지의 면적은 육백이십오 제곱미터 약 백팔십구 평입니다. 건물의 연면적이 이백오십구 점 구삼 제곱미터로 약 칠십팔 평입니다. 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 월요일 열 시입니다. 장소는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입니다. 최초의 감정금액이 삼억 이천오백 정도 되고 많이 유찰되어 가지고 현재 최저가가 일억 삼천삼백 정도입니다. 네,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토지가 두 필지입니다. 대 한 필지, 도로 한 필지입니다. 대지가 약 백팔십삼 평이고 도로가 약 여섯 평입니다. 따라서 전체 토지가 약 백팔십구 평입니다. 토지를 대략 팔천이백만 원 정도 감정을 했습니다. 건물은 보시면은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일 층, 이 층, 예, 오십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요 다섯 개 부분이 어, 달아냈다고 많이 표현을 하죠. 전원주택은 이런 경우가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주택을 짓고 나서 필요에 의해 가지고 조금 조금씩 더 짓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건축 허가를 받고 다 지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짓는 경우가 사실은 좀 많이 있습니다. 요 경우도 그런 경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사실 이렇게 달아낸 게 없는 전원, 전원주택을 찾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저희가 전원주택 중개도 많이 해봤는데 거의 모든 전원주택이 뭐 보일러실이라든지 뭐 창고라든지 뭐 이렇게 달아낸 경우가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 달아낸 평수가 예, 스물일곱 평 해가지고 어, 건축물 대장이 있는 게 일억 구천육백 감정이 되고 달아낸 부분을 사천육백 정도 감정했습니다. 그래서 건물 토지 합해가지고 총 삼억 이천오백 정도 감정을 했습니다. 그럼 건물이 사실 오십일 평, 스물일곱 평 해가지고 칠십팔 평이면 사실 건물 평수는 굉장히 큰 편입니다. 네, 권리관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임차인은 없는 걸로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방문을 해보니까는 어, 현 소유주, 현 소유주분께서 거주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건물 등기도 보시면은 어, 근저당 이후 말소 기준이 되는 근저당 이후 모든 권리가 말소가 됩니다. 어, 토지도 마찬가지입니다. 토지도 근저당 이후로 모든 권리가 말소되기 때문에 특별히 주의해야 될 권리사항은 없는 물건입니다. 네, 해당 물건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예, 토지는 어, 대략적으로 뭐 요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달아낸 부분이 있다고 하니까는 일단 건축물 대장부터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일 층이 경량 철골 구조고, 예, 이 층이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예, 이천십구 년도에 사용 승인이 됐습니다. 음, 예, 여기 보시면은, 예, 처음에 신규 사용 승인하고, 여기 보시면은 증축이, 예, 이천이십 년도에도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있고 유월달, 시월달 이렇게 있습니다. 요 부분은 이제 사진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이제, 아, 요 부분이 신고를 하고 증축이 된 부분 같다. 그리고 요 부분은 증축을 하는데 신고가 안 된 것 같다. 이렇게 대략적으로 추정해 볼 수 있거든요. 네, 요 사진이 건물 뒤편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어, 제 생각에는 어, 신고를 하고 증축한 부분이 요 부분일 것 같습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은 신고를 하고 건축물 대장에 등재를 하고 증축을 한 부분 같고, 이제 요런 부분 있지 않습니까? 요런 부분. 예, 요런 부분. 그리고 옆에서 보면은 예, 요런 부분. 예, 요런 부분은 신고를 안 하고 증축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은, 예, 법원에서도 뭐 요런 부분은, 네, 조사를 나갔을 때 이런 부분은 예, 증축이 된 것 같다. 이렇게 어, 법원 정보지에 예, 이렇게 기재를 해놨습니다. 네, 보시면은 요게 오늘의 해당 물건입니다. 주변이 이렇게 낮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남해인데 요거 넘어가면은 바로 독일 마을 물건항 바다입니다. 바다까지는 바로 지척인데 요 산이 막아주고 있는 곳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찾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내가 낚시도 좋아하고 바다를 좋아하는데 해풍이나 염해는 싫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요런 주택을 많이 찾으십니다. 기존 마을에서 좀 떨어져 있어 가지고 조용히 지내기도 좋고, 그리고 바다도 금방이고 하니까 약간 산속에 전원주택인데 바다도 가까운 느낌, 네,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주택이 의외로 인기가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진 모습으로 보시면은 요게 이제 남해의 이제 주, 남해를 순환하는 주 도로가 여기 있고, 여기가 면소재지입니다. 그리고 요 마을하고는 보시다시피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물론 접근하는 길이 시멘트 도로고 막 운전하기가 아주 편한 그런 길은 아닙니다. 차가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뭐 운전을 아주 편하게 할 수 있다든지, 예, 그런 도로는 아닙니다. 예, 다른 각도에서 보시면은 예, 요런 주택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지어져 가지고 건물도 깨끗한 상태고, 제가 주인분을 현장에서 만났는데 내부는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지금 거주하면서 쭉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 크게 손 안 보시고 그대로 사용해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라 보여집니다. 네, 해당 주택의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경남 남해군 삼동면에 위치합니다. 삼동면은 여기 보이는 남해 독일마을, 예, 독일마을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예, 해당 주택이 여기 있고 아까 화면에 보셨던 요 낮은 산이 요 산입니다. 예, 바다 바로 앞인데도 예, 산이 막아주고 있는 형태, 그런 위치에 주택이 위치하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다까지도 금방이기 때문에 낚시 좋아하는 분들께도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예, 여기가 남해군인데 남해군의 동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찾아오시는 길은 여기가 남해고속도로거든요. 남해고속도로 사천 인터체인지에서 내려가셔가지고 요게 사 차선 국도를 타고 요렇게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찾아오시는 길도 전체적으로 이, 그 해안을 따라서 오는 코스거든요. 드라이브에 오시면은 뭐 길 전체가 바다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요런 도로를 타고 예, 찾아 들어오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남해하고 삼천포에 있는 요 연륙교, 요 다리도 굉장히 예쁩니다. 예. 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 어, 총평을 해드리자면은 사실 일억 삼천만 원대에 토지 백구십 평, 주택 오십이 평, 뭐 매매라든지 신축으로는 찾기가 불가능한 금액입니다. 어, 그래도 요 소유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혹시 아까 요 증축된 부분을 뭐 철거하는 비용까지 좀 감안을 해서 입찰을 하시면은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것으로 물건 소개는 간단히 마치도록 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